와, 이제 아침인데도 덥다, 그지?
아, 좋네, 여기. view도 좋고.
그치? 우리 아침 먹으러 진짜 오랜만에 나오지 않아? 아침은 진짜 잘 안 사 먹자.
아, 듣고 보니까 또 그렇네. 어.
왜냐, 저희는 양식을 안 먹거든요. 호호호호. 이름이 너무 기똥차지 않아? Hello, morning, how are you?
여기였나?
아, 이것도 귀엽네, 엄청. 그치? 이거는 당연히 남편이 고를 줄 알았던 치즈 이거고, 저는 애플 시나몬 팬케이크를 먹을 거예요.
가격이 좀 있네.
그러게 아침으로 먹기에 거의 뭐 15,000원에서 16,000원 그 정도, 17,000원 이렇게 돼 있네. No, actually, I'll just go for this one. Yeah, my friend recommended this first.
And mushroom and truffle, one of my favorite.
Yes. <laughs> Looks fabulous.
Yes. Anything else, guys?
Thank you. No, that's it. Thank you. 맛있겠다. 맛있겠는데? 안 먹어봐요? 남편 hash brown 뺏어 먹기.
아,
지금 이거야?
얘가 또 약간 매콤하다는 그런가? 맛있어?
비트루트 잼이네. 맛있겠다. 뺏어 먹기. 매콤해 미쳤다.
여러분, 제가 진짜 완전 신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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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페를 찾아왔는데 근데 진짜 안 열었대요. 소프트 오픈이라서 한 달 후에 진짜 제대로 여는데 그 전까지는 오후 12시부터 영업을 한다고 하네요. 근데 너무 좋다. 유럽이야, 유럽. 여기 가면 되겠다.
여기 가면
여기. Hello, morning. You guys are open? Awesome. Can we get a coffee? Yeah, please. Cool. 걸주가 난 따뜻한 거 먹을래. 난 따뜻한 아메리카노. 오케이? 모른다 보면 아닌 것 같다.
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. 우리는 동물병원에서
같이 이런 팔찌 하는 거야? 우리 유일하게 이런 팔찌를 병원 올 때.
아니면 워터파크.
좀 힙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워터파크 갈 때.
워터파크도 안 가, 근데.
팬이 많이 가잖아. 난 안 가지.
사람이 이렇게 많습니다. 와, 심지어 두 개 사면 10% 더 해줘. 근데 종류가 없는 게 아니에요. 진짜 많아.
가격.
거의 뭐 없는 색 없고. 휴양지에서 신기 좋겠어?
한 개 있어야 되지 않아요?
이 색도 있네, 이거? 근데 별로 안 이쁘다.
어, 난 진짜 미국 아울렛 가게 이런 거.
진짜?
내가 해외 직구할 때 이 가게에서
보여줘, 발.
신발 한국에서 많이 신는 건 스타일이네, 맞지?
나도 아줌마. 이런 건데 비슷해. 별로. 기부색이야. 그러네.
우리 일본 거 맞나? 일본어 많이 적혔다. 왠지 일본 느낌이 난다 그래. 그런데.
완전 착즙이네. 까주세요. 오빠 마스크도 벗어. It was very quick. <laughs> 아, 맛있겠다. 빵은 안 주네.
그러게.
뭔가 빵도 줄 걸 생각했는데. 아, 오빠 이거 같이 먹자.
아, 그래. <laughs> 이거는 너무 야무지게 한 개 주는 거 아니야? 아, 타임이야? 맛있겠네, 그것도?
난 그렇게 안 좋아해.
근데 자타 들어간 게 왜냐면은 그 우리 회사 팬트리에도 있는데 자타로 들어간 건 항상 좀 인기가 없더라고.
응, 짜. 이거는 너무 짠데?
좀 짜?